안녕하세요. 베트남 아는형님 조수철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세계인이 주목하는, 그 중에서도 가장 탁월하다고 할 수 있는 강황 슈퍼푸드 커큐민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국 소비자가 선정한 건강기능성 성분 커큐민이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할 만큼 그 효능과 성분이 입증이 됐는데요. 나노입자 초미세 공법으로 잔존감이 전혀 없고요. 지용성 커큐민을 수용성 커큐민으로 변환을 하면서 나노입자가 체내 흡수력에 업을 시켜줬습니다. 또한 무미, 무취, 무합상, 무착색으로 되어 있고요. 면역력 증진 및 항산화 효소, 활성화, 체내 활성산소의 제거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전립선암 발생 전이 억제의 효능을 보이고 있고요. 항염, 항암, 항산화, 암세포 증식 억제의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절보호, 관절염 치료에도 도움을 주고 있고요. 또 치매, 베타 아밀로이드제 억제 및 알츠하이머 예방에 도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위산 분비 억제, 담즙 생성 촉진 및 위 건강, 소화에 도움을 주고 있고요. 주름 개선, 활성산소 억제 및 피부 노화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숙취, 알코올 분해 능력에도 도움을 보이고 있고요. 간 기능 향상 및 만성 피로에도 큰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주고 있고요. 위생적인 포장, 독보적인 멸균공법, 비에프에스 앰플 용기로 되어 있어서 성형과 동시에 비에프에스 충진 시스템으로 인한 안전한 슈퍼푸드 커큐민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시면 디에이치피 커큐민 골드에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에이치피 커큐민 골드에는 이 그램짜리 백 앰플이 들어가 있는, 백 개짜리 앰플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고요. 또한 다섯 개짜리 앰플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휴대용 앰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베트남, 일본, 미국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일본에는 수차례 수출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개봉을 해서 커큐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쪽으로 이 그램짜리 오십 개씩 해서 백 개 앰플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섯 개씩 열 줄의 앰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프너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요, 따기에 훨씬 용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에이치피 커큐민 골드는 아침, 점심, 저녁, 어, 세 번 다 드셔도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아침과 저녁 두 번 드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커큐민 골드를 어떻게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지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앰플 하나를요, 뚜껑을 따는 오프너로 갖다가 돌려서 따시고요. 어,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어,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옷이나 이런 데 묻으면 절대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딸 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스포이드 같이, 어, 물에다 가까이 대셔서 안에까지 물을 쭉 빨아들인 다음에 쭉 짜서 드시면 디에이치피 커큐민 골드 드시고 많은 분들 건강 챙기시고요. 디에이치피 커큐민 골드는 제가 직접 베트남에 수출해서 열심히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의 성원과 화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에이치피 커큐민 골드로 아, 강황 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캡으로 강황 마개를 돌려서요. 이걸 따시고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스포이드 같이 해서 안에 것까지 흔들어서 깔끔하게 깨끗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시고 국자로 보세요. 색깔 엄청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디에이치피 커큐민 골드 강황밥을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밥 색깔 노랗게, 어, 그리고 굉장히 구수한 밥 냄새가 납니다. 자, 한번 뒤집어 볼게요. 어, 속안에까지, 속안에까지 노랗게, 음, 건강 가득한 강황밥이 됐습니다.